스리랑카 목사님 아들이세요. 근데 그분이 스리랑카 목사님은 여기 이제 노동자로 왔다가 신학을 하고 스리랑카로 가신 분이에요. 목사님으로. 근데 아들이 그때 저한테 온 게 열, 열둘, 열여섯, 열, 그 사이일 것 같은데, 음, 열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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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이 세. 콜롬보에 사는데. 그때 연골이 선천성으로 봐야 되겠죠. 그러니까 선천성인지 후천성인지 선천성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, 그 이 무릎에 있는 연골의 큰 부위가 어, 어떤 그 결손으로 인해서 그 망가졌던 거예요. 그 위치와 변형이 심해서 무릎이 붓고 어, 걷지를 못하고, 그래서 그 제가 그 관절경 열어서 이제 잘 정복을 해줘서 잘 쓰다가, 그때가 열두 살이니까 이제 성장판이 다 안 다쳤을 테니까 그 다시 스리랑카로 가서 살다가 나중에 이제 왔는데 외반 변형이 된 거죠. 그러니까 그 성장판 손상이 있었던 거겠죠. 거기가 그, 그 망가진 부위, 부위에 원위 대퇴 부위인데, 그러니까 그 변형이 아주 심하게 일어난 거죠. 외반 변형이 일어난 거예요. 약간 X자가 된 거예요, 다리가. 내반 변형은 O자고, 우리가 퇴행성관절염이 많은 거는 O자가, 우리가 퇴행성관절염이 보면은 이러고 다니는 분들이, 나이 드신 여자분들이 O자가 많은 게 망가져다, 내측이 망가지니까, 주로 내측이 망가지니까 체중도 관계 있고. 그래서 이러고 이러고 걸어 다니는 분이 이제 그 O자, 그 genu varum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이 내반 변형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외반 변형은 X자. 근데 이제 그 원위 대퇴 성장판 손상으로 X, 외반 변형이 일어난 거예요. 변형이 심해서 이제 다시 열여섯, 열여섯, 열여덟, 만 열여섯, 열일곱 대 다시 왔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교정술을 해줘서 이제 그 교정술하고 보냈더니 뛰어가는 걸 이제 꼭 걷지도 못하는 애가 이제 뛰는 거를 그 보내왔어요. 뛰는 거를. 근데 그래가지고 미국으로, 거기 미국 대학을 다닙니다, 지금. 미국 가서 뛰는 거를 좀 보내왔어요. 그 스리랑카. 그걸 아무래도 이제 아빠가 목사니까 이제 그 크리스찬 대학에 갔겠죠. 그래서 그 잘 크고 아주 키도 크고 하는데, 그러니까 두 번 해줬는데 두 번을 걷지 못하는 거를 이제 교정을 해줘서 젊은 그, 이, 그 청년이 아주 행복한 모습을 그렇게 했던 게, 어, 갑자기 기억이 나네. 아까 하다 보니까. 예.